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몇 번의 영상을 통해서 루이 십사 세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있는데요. 프랑스 궁정이다 보니까 놀라운 일들이 정말 많이 벌어졌죠. 사랑에는 반드시 그 대가가 따르는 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그 대가를 톡톡히 치러야 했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왕비로 여겨지다가 새 애첩의 시녀가 된 여인이라는데요. 새장 속에 들어가서 자유로워진 새라는 제목에는 또 어떤 사연이 들어있었던 것인지 자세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이 십사 세가 마자랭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친정을 하게 된 해가 천육백육십일 년인데요. 이때부터 이미 유럽 내에서 프랑스의 위상은 대단히 높았습니다. 천육백사십팔 년에 끝난 삼십 년 전쟁이 그 분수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 패자만 즐비했던 이 전쟁에서 거의 유일하게 승전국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가 프랑스였거든요. 이를 계기로 유럽의 패권국으로서 스페인의 지위는 완전히 허물어졌는데요. 여기에서 루이가 잘한 건 없죠. 아직 어렸으니까요. 다 이전의 재상이었던 리슐리외와 마자랭이 쌓은 업적이고요. 루이는 그 수혜를 톡톡히 본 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는 본래 국력이 탄탄한 나라인데요. 땅도 넓고 비옥해서 그 기반 자체가 달랐죠. 거기다 다들 용병에 의존했던 것과 달리 강력한 상비군이 있었던 나라거든요. 십칠 세기 중반이 되었을 때 프랑스는 어느새 패권국의 지위에 오르고 있었습니다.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 하나는 상속 다툼이었는데요. 루이가 친정을 시작한 해에 잉글랜드 궁정에서 프랑스 대사와 스페인 대사가 누가 상석에 앉느냐를 놓고 자존심 싸움을 벌였습니다. 이게 대사 부하들 간의 패싸움으로 번져가지고요. 런던 시내에서 칼부림이 있었는데요. 이게 양국 간의 외교 문제로 번집니다. 그런데 곧바로 놀라운 결과가 나왔죠. 스페인 정부가 완전히 무릎을 꿇었던 건데요. 장인인 펠리페 사 세가 파리의 사위인 루이한테 사신을 보내서요. 정중하게 사과하면서 앞으로 어디서든 상석은 프랑스에게 양보하겠다 이렇게 맹세를 합니다. 이는 대단히 쇼킹한 뉴스였죠. 십육 세기만 해도 외국에서 상석은 늘 스페인이 차지하는 거였거든요. 이후에도 이는 관례처럼 이어졌는데요. 그러다 루이 십사 세가 직접 통치하는 해부터 프랑스가 여기저기서 상석을 요구하기 시작했고요. 이것이 받아들여졌다는 겁니다. 이런 비슷한 일은 로마 교황청에서도 벌어졌는데요. 천육백육십이 년에 프랑스 대사가 의전 문제 때문에 교황의 근위병하고 충돌을 빚었는데요. 이에 분노한 루이가 대사를 소환해가지고 불만을 강력하게 표시하거든요. 그랬더니 교황청이 바로 굴복한 겁니다. 그 후로 이 년 뒤에 로마에서 온 추기경이 루이 십사 세 앞에서 교황의 사과문을 낭독합니다. 모든 신하들이 보는 앞에서였죠. 이 두 개의 사건은 유럽에서 패권자가 누구인지 각인시켜 주었는데요. 루이는 이런 분위기에서 큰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일련의 전쟁에 뛰어들게 되는 거죠.
그의 첫 번째 목표가 된 것은 플랑드르를 비롯한 스페인이 통치하는 네덜란드였습니다. 당시에 스페인은 마리 테레즈의 결혼 지참금을 아직까지도 지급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이에 대해 프랑스는 돈 말고 땅으로 갚어 라고 하면서 다짜고짜 네덜란드를 내놔라 이랬던 거죠. 그러면서 일방적으로 지금의 벨기에 지역으로 침략을 한 겁니다. 이를 막을 힘이 없었던 스페인은 굴욕적인 양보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자 이번에는 주변국들이 프랑스를 견제하기 위해서 모이기 시작했어요. 당장 국경을 마주하게 된 네덜란드 공화국이 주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면서 프랑스와 네덜란드의 전쟁도 피할 수 없게 된 거죠. 이것이 다 루이하고 마리테레즈의 결혼으로 인해서 생겨난 그런 일들입니다. 이 무렵 프랑스 궁정에서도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몽테스팡 후작 부인인 아테나이가 루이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던 거죠. 지난 영상에서 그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렸는데요. 이로 인해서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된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까지 국왕의 실질적 아내로 여겨지던 루이즈 들라 발리에르인데요. 루이즈는 궁정 여인 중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순수한 여인이었죠. 계략이라는 걸 아예 몰랐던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희대의 요부라고 불렸던 아테나이가 등장할 때, 그리고 그 뒤로도 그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할 때 남자의 사랑은 성냥의 비유가 되죠. 성냥개비 하나가 타는 경우도 있고 성냥통 자체가 타는 경우도 있지만 불이 쉽게 붙고 또 금방 꺼진다는 의미인데요. 반면에 여자의 사랑은 통나무 장작의 비유가 됩니다. 여간에서는 불이 잘 안 붙는데 일단 불이 붙고 나면은 그게 쉽게 꺼지지 않는다는 거죠. 루이하고 루이즈의 사랑도 그랬습니다. 처음에 루이의 열렬한 구애를 받고 루이즈도 좋았는데요. 루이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호감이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가 왕이라는 사실 때문에 루이즈는 오랜 시간 고민하고 망설였는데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루이즈는 불륜에 대한 도덕적 부담이 있었는데요. 왕비에 대한 죄책감도 컸고요. 게다가 자기가 모시는 앙리에트를 볼 면목이 없는 거죠. 두 번째는 둘의 관계에 대한 비난 여론이 높았다는 거예요. 당시만 해도 아직 루이의 절대왕정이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국왕의 사생활에 대해서 교회의 간섭이 있었습니다. 특히 모라는 지역의 주교인 보스위에는 루이즈를 애첩으로 들인 국왕을 공개적으로 비난했어요. 그 다음에 루이즈가 미사에 참석한 걸 어떤 사제가 본 모양이에요. 그래서 직접 언급은 안 했지만 국왕과 루이즈를 신랄하게 풍자하는 설교를 해서 루이즈가 도망치듯 빠져나오기도 했는데요. 이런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 루이즈는 샤이오라는 곳에 있는 수녀원에 잠시 숨어 지내야 했다고 합니다. 궁정이라는 곳은 뒷담화의 메이저리그이기도 하지만 피라냐들의 소굴이기도 한데요. 아무리 왕이 총애하는 사람이라 해도 약점을 보면은 사정없이 물어뜯는 인간들이 가득했던 거죠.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는 루이즈가 수녀원에 있는 동안에 이 피라냐들은 없는 이야기까지 마구 지어내서 루이즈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는데요. 이 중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마자랑의 조카이자 궁정 내에서 마당발로 유명했던 수아송 백작 부인 올랭피아였어요.
잠깐 루이의 연인이기도 했었던 이 올랭피아는 루이즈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어떻게든 그녀를 끌어내리려고 애를 썼죠. 루이즈는 이런 상황에서 주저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루이는 이런 성직자들과 피라냐들을 모두 물리치고 루이즈를 지켜줍니다. 예, 루이가 생제르맹 앙레 궁전에서 벗어나서 베르사유로 거처를 옮기게 된 이유가 여러 개가 있겠지만 그 발단은 바로 루이즈하고 마음 편하게 지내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보는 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자기를 지키려고 애쓰는 루이를 보면서 루이즈도 마침내 마음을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루이즈의 사랑에 불이 붙기 시작했던 거죠. 루이는 루이즈의 진실된 면이 좋았다고 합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앙리에트하고 기슈 백작이 루이즈를 모함하는 일이 있었죠. 게다가 두 사람의 사이도 탄로나고요. 불같이 화가 난 루이가 이 두 사람이 몰래 연애하는 걸 알고 있었냐라고 묻습니다. 루이즈는 당연히 예전부터 알고 있었죠. 하지만 루이즈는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앙리에트를 지켜주기 위해서였죠. 이 때문에 루이에게 단단히 야단을 맞은 적이 있거든요. 하지만 루이즈는 성격이 본래 이렇습니다. 자기가 혼날지언정 남의 뒷말은 하지 않는다, 이런 거죠. 같이 지내면서 루이는 점점 이런 루이즈를 신뢰하게 되었고요. 또 실제 아내처럼 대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때까지가 참 좋았죠. 남자의 사랑, 즉 성냥불은 시련이 있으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붙게 된다고 하죠. 하지만 시련이 모두 사라지고 자기가 완전히 쟁취했다 이렇게 느끼는 순간에는 놀랍게도 사그라집니다. 이게 참 문제인데요. 그때가 천육백육십사 년 베르사유 본관이 지어지고 그 축하연이 벌어졌던 때였습니다. 모든 견제와 반대를 물리치고 이 루이가 루이즈를 궁정의 안주인으로 선포를 한 겁니다. 당시에 루이의 아들 샤를을 낳았던 루이즈의 위상은 대단히 높았고요. 모두가 루이의 결정을 따르게 됐는데요. 루이즈가 실질적으로 왕비 역할까지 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루이즈는 너무나 겸손한 모습으로 그 역할을 누구보다 잘해냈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루이의 마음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어요. 슬슬 다른 여자들하고 바람을 피우기 시작했던 거고요. 그럴 때마다 참 괴로웠는데 하지만 루이즈는 잘 견뎌냈습니다. 오래지 않아서 결국 자신에게 돌아왔거든요. 루이로서도 믿고 모든 얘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루이즈밖에 없었어요. 두 사람은 그처럼 정서적으로 깊은 유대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몽테스팡 후작 부인 이 아테나이가 등장하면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루이가 갔는데 돌아오질 않았던 거죠. 몽테스팡의 현란한 교태하고 애교에 루이가 그만 녹아버렸던 겁니다. 기나긴 인고와 기다림의 시간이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루이가 가끔 들르긴 했는데 그 횟수도 점점 줄어들게 되었죠. 그러다가 루이가 플랑드르 정벌에 나서게 되었거든요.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런저런 일들을 정리하고 떠나게 되는데요. 그때 루이가 루이즈에게 엄청난 선물들을 안겨줍니다. 두 사람 사이에서 태어난 마리안을 자기 아이로 인정하면서 루이즈에게 공작의 작위를 내렸던 건데요. 그래서 루이즈는 발리에르 공작이 되는 거고 보주루 공작이 되는 겁니다. 모두가 달려와서 루이즈에게 축하 세례를 퍼부었는데요. 하지만 루이즈는 마음속으로 절망했다고 하죠.
그녀는 루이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루이가 누구를 떠나보낼 때 그렇게 후하게 선물을 준답니다. 이런 선물들이 지난 육 년간의 인연을 결산하는 작별 선물이다. 이런 거를 남들은 몰라도 그녀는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루이의 성냥불이 꺼졌는지는 모르지만 루이를 향한 사랑은 이미 오래전부터 활활 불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장작이 불이 붙어서 활활 타는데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집착이 강력하게 생겨버리죠. 그리고 평생 후회로 남을 일을 저지르게 되는데요. 게다가 새로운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다고 하죠. 임신 우울증까지 겹치게 되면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는 겁니다. 루이즈가 그랬는데요. 그녀는 전쟁터에서 루이에게 만에 하나 어떤 일이라도 생기지 않을까 걱정에 휩싸입니다. 그래서 잠을 자지 못했다는 거죠. 그리고 전쟁터에 아테나이를 불러들일지 모른다. 이런 근거 없는 질투심에 사로잡힙니다. 그런 공상하고 우울증에 시달리면서 자제력을 잃어버렸는데요. 그래서 루이즈는 왕의 허락도 받지 않고 전쟁터로 루이를 찾아갑니다. 모두가 뜯어말리는데도 난리를 쳐서 갔던 거죠. 그리고는 왕의 발치에 나아가서 쓰러집니다. 그리고 이제 막 통곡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루이가 예전처럼 자기를 지켜줄 거라고, 그래서 또 자기를 일으켜 세워줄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루이는 분노했거든요. 그리고 자기 허락도 받지 않고 전장터에 온 거 아니에요? 그것도 임신한 몸으로 찾아왔어요. 그래서 루이즈한테 차갑게 명령합니다. 당장 돌아가. 그리고는 루이즈에 대한 애정을 완전히 걷어들이게 됩니다. 루이즈는 루이의 그 얼음처럼 차가운 음성을 들었을 때 그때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하죠. 자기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그제서야 깨달은 건데요. 그리고는 절망에 휩싸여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사건은 루이의 마음에 남아있었던 조금의 애정 그리고 미안한 마음을 모두 날려버린 그런 결과를 낳았어요. 그녀를 버릴 명분이 생겨버린 거죠. 그 대가는 정말 참혹했습니다. 루이가 전쟁에서 돌아온 다음에 이 루이즈의 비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요. 일단 루이는 루이즈 보고 방을 빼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아테나이의 거처에서 지내라 이렇게 말했는데요. 즉 루이즈로 하여금 아테나이의 시중을 들라고 한 겁니다. 이렇게까지 했었던 것은 또 다른 이유가 있었죠. 아테나이와의 관계를 위장하려는 건데요. 아테나이가 유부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루이즈 때하고는 또 비교할 수 없이 더 많은 비난을 듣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몽테스팡 후작은 또 난리를 치죠. 그래서 그 거처의 주인은 이제 루이즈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위장을 하고 실제로는 아테나이하고 지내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의 관계에서 불편함 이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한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짓밟는 그런 일을 벌였던 거죠. 루이에 대한 사랑이 남아있지 않았다고 해도 견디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루이즈는 여전히 루이를 사랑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자신의 연적과 자신의 사랑이 알콩달콩 지내는 모습을 곁에서 모두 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거 있으면 수발을 들어야 했죠. 이런 대접을 받으면서 루이즈의 몸과 마음이 완전히 만신창이가 돼가고 있었겠죠. 그런데도 루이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이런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루이즈 보고 아테나이가 낳은 아이의 대모를 해라 뭐 이런 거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루이는 너무나 잔인한 남자였습니다. 괴롭히면서 마치 희열을 느끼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을 했던 거죠. 이런 삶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면서 루이즈의 장작은 어느새 다 타고 까만 숯처럼 되어버렸어요. 그러는 동안에 루이즈는 점점 말라갔고요. 창백해지고 또 얼빠진 사람처럼 그렇게 됐죠. 그리고 오래도록 이런저런 병에 시달리면서 그녀는 어쩔 수 없이 종교에 의지하게 됩니다. 기도에 열렬히 매진했고요. 명상을 하면서 자신의 심경을 글로 써내려갔죠. 그러면서 겨우겨우 마음을 다스리고 다스리고 그랬던 겁니다. 숯도 뜨겁거든요. 그런데 이 과정을 거치면서 숯도 차츰 식어가게 되었죠. 이런 고통의 시간이 이 년여 지나갔을 때 그녀는 집착을 버려야 한다는 것을 자각합니다. 자기가 살려면 모든 걸 내려놔야 된다, 이런 것들을 절감한 거죠. 그러면서 다른 이들을 돕는 봉사의 삶을 이어가고 싶어졌어요. 주위에서 많은 이들의 도움이 있었는데요. 여러 성직자들의 조언에 따라서 그녀는 가르멜 수녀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는 규율이 굉장히 엄격한 곳이죠. 그런 규율이 좀 덜 엄격하고 일상의 고생도 좀 덜한 다른 수녀원으로 가는 게 어떠냐 주위에서 만류를 하고 그랬는데요. 그녀의 뜻은 확고했다고 합니다. 그 무렵에 그녀의 삶에 유일한 위안이 있다면 딸하고 아들이 건강하고 예쁘게 자란다는 거였어요. 수녀원에 들어간다는 건 이 소중한 아이들도 남들에게 맡기고 살아가야 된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만큼 그녀의 결심은 확고했던 거죠. 그녀가 수녀원에 들어가기로 했다, 이런 소식이 들리니까 국왕 루이하고 아테나이가 당황합니다. <laughs> 그간 루이즈를 방패막이로 삼고 두 사람이 그 밑에서 숨어서 잘 지냈던 건데요. 그녀가 떠나가 버리면은 골치 아픈 문제들이 다시 불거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루이가 반대합니다. 루이즈가 수녀원에 들어가는 거는 국왕인 루이의 최종 허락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근거로 수녀원에 이미 들어가 있는 루이즈를 다시 데려옵니다. 그리고는 그녀의 마음을 달래려고 이런저런 선물도 제시하고 뭐 그랬는데요. 하지만 루이즈의 마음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루이즈의 마음이 너무나 차갑게 식어 있었던 거죠. 그렇게 오랜 줄다리기가 이어집니다. 그러다 결국 루이는 두 손 두 발 다 들고 허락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천육백칠십일 년에 처음 수녀원에 들어가기로 한 때부터 무려 삼 년 뒤의 일이었습니다. 이제 궁정을 완전히 떠나서 수녀원으로 가던 날, 루이즈는 그가 마음속에 품고만 있었던 일을 하게 됩니다. 그건 왕비인 마리테레즈에게 사죄하는 일이었죠. 왕비 앞에 무릎을 꿇은 루이즈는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자신의 죄는 이미 온 세상에 알려졌고 또한 용서받을 길은 없지만 왕비님께만큼은 사죄하고 싶었다. 이런 그녀의 말에 마리테레즈는 조용히 그녀를 일으켜 세웠어요. 자기를 표현하는 데는 늘 둔했지만 그녀는 사람을 알아보는 눈은 있었거든요. 루이즈가 원해서 그리 된 게 아니라는 것도 알고요. 그리고 그간 얼마나 마음고생했는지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마리테레즈는 말했습니다. 이 방에 들어올 때 이미 용서했노라고.
마리테레즈도 심성이 참 착한 사람이죠. 나이가 들면서 자선활동에 취미를 붙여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 병원하고 고아원을 즐겨 찾았고 또 지참금이 없어갖고 결혼 못하는 그런 불쌍한 처녀들을 이제 수녀가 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일도 했죠. 눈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통받는 이들을 보면 항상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들의 어려움을 덜어주려고 늘 노력하고 뭐 그랬던 왕비입니다. 루이즈가 수녀원에 들어가서 좀 지내다가 종신서약을 하는 날이었어요. 마리테레즈가 직접 수녀원을 찾았다고 하죠. 그리고 그녀에게 키스를 하고 축복한 다음에 준비해간 검은 베일을 선물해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루이즈는 루이즈 들라 미제리코르드, 즉 자비의 루이즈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비로소 루이의 사랑이라는 굴레를 벗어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세상과 격리돼서 수녀원에 들어감으로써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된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목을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새장 속으로 들어가서 자유로워진 새. 그렇게 그녀는 경건한 삶으로 자신의 죄를 참회하면서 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이 십사 세가 사랑했던 첫 번째 연인이죠. 루이즈 들라 발리에르의 추락, 그리고 이후의 삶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녀가 수녀원에 들어가면서 왕비인 마리테레즈에게는 사죄를 했잖아요. 근데 왜 오를레앙 공작 부인인 앙리에트에게는 사죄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앙리에트는 이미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인데요. 앙리에트는 스물여섯이라는 너무나 젊은 나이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의 죽음에는 의문투성이었죠. 그리고 그 의문의 배후에는 한 남자가 있었는데요. 왕실의 연이은 비극을 몰고 온 남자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그리고 또 그 남자는 누구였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